엘리어트 씨, 앉으세요. 엘리어트 씨, 학생 상호 간의 존경, 그리고 자기 절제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꼭 갖춰야 하는 덕목입니다. 아까와 같은 난폭한 행동은 어떤 상황에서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
이놈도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애한테 힘든 일이 좀 많았거든요. <laughs>
마지막으로 질문 몇 가지 하겠습니다. 발레에 처음 흥미를 갖게 된 계기가 뭐죠?
몰라요. 그냥요.
그럼 발레가 상상력을 자극하는 특별한 점이 있나요?
춤추는 거요?
이놈은 하루 종일 춤만 춥니다. 학교 끝나고 매일 밤마다요. <laughs>
네, 그렇지 않아도 윌킨슨 선생님이라는 분이 열정적인 추천장을 보내주셨더군요. 아버님의 개인적인 상황도 잘 설명해 주셨고요. 엘리어트 씨는 발레토 메인이신가요?
네?
발레를 좋아하시냐고요?
아, 아, 그게 제가 전문가라고는 말하기가 좀, 어, 좀 그렇네요. <laughs>
잘 아시겠지만 우리 학생들에게는 발레뿐만 아니라 학교 공부에서도 최고 수준의 성적이 요구됩니다. 가족의 전폭적인 도움이 있어야만 성공할 수 있죠. 엘리어트 씨는 빌리를 지원해 주실 수 있습니까?
네. 네.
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나요?
<laughs> 없습니다.
더 하고 싶으신 말씀 없으세요? 그럼 결과는 나중에 따로 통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만 더, 빌리. 춤을 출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 얘기해 줄 수 있겠니?
뭐라 설명할 수 없어. 말로는 부족해. 나도 모를 이상한 느낌. 나 자신이 누구인지 잊어버리면 내 안에 뭔가 가득한 기분. 내 귓가에 음악이 들려올 때면 음악 속에 음악 속에 난 사라지고 그러면 내 안에 뭔가 타오르듯이 숨길 수 없이 터져나와 나를 감싸고 난 갑자기 하늘을 날기 시작해. 그 짜릿한 전율 짜릿한 전율 나를 태우는 내 안에 자유. 뭔가 화나는 듯하고 알 수 없는 두려움 내 맘속은 미칠 듯 복잡해. 잠을 울고 나면 마치 텅 빈 것처럼 설명하기엔 쉽지 않아. 내 귓가를 맴도는 음악 소리가 더 이상은 들리지 않아. 난 들리지 않아. 그러면 내 안에서 뭔가 타오르듯이 숨길 수 없이 터져나와 나를 감싸고 난 갑자기 하늘을 날기 시작해. 그 짜릿한 전율 짜릿한 전율 나를 태우는 내 안에 자유.
내 안에 자유 자유.